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요가 동작 수리야 나마스카라 A로 몸을 풀어주실 거고, 그 다음은 집에서 가볍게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동작 몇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서 한번 시작해볼까요? 수리야 나마스카라 A 동작 초급자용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몸이 좀 뻣뻣하시거나 요가 동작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초보자용으로 두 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옆으로 우리 매트 앞부분에 다리 모으고 서주시고, 그대로 손바닥이 정면을 향할 수 있게 바른 자세로 서줍니다. 천천히 우리는 코로 마셨다 코로 내쉬어주시고, 힘드신 분들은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주셔도 괜찮습니다. 호흡 한 번만 코로 마시고 내쉬고 동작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손 머리 위로 합장하여 시선 손끝 바라보시고, 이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어깨는 바닥으로 끌어내린 상태, 내쉬는 호흡에 손 바닥으로 짚어내시고 힘드신 분들은 무릎 살짝 접어냅니다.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무릎 펴서 등허리 쭉 펴내어 내 등을 평평하게 만들어 테이블 자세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 짚고 뒤로 한 발씩 짚어내셔서 무릎 바닥 천천히 팔꿈치 접어내어 가슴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발등 바닥으로 내려 손바닥 쭉 밀어내어 내 복부 늘려주시고, 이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린 상태 유지합니다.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발가락 찍어내서 엉덩이 천장으로 들어 손과 발 간격 유지해줍니다. 척추 정렬 맞춰주시고 힘드신 분들 무릎 살짝 접어내셔서 호흡 다섯 번 진행합니다. 하나, 둘, 꼬리뼈는 더 천장으로 올려내시고 시선은 손과 손 사이, 손가락도 활짝 열어놔줍니다. 넷, 다섯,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시선 손과 손 사이 한 발씩 앞으로 돌아와 한 번 더 등 평평하게 테이블 자세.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한 번 더 이마 정강이 가까이 전굴 자세 만드셨다가 마시는 호흡에 상체 올라와서 손머리 위로 앞장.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손 다시 한번 정렬 자세 돌아와서 바른 자세로 서줍니다.
자, 이번엔 수리야 나마스카라 A 일반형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매트 끝에 바르게 두 다리 모으고 서주시고 손바닥이 정면을 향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손머리 위로 올라가서 가슴 활짝 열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 아랫배 안으로 쏙 넣어냅니다. 그대로 손끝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마시며 등허리 쭉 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 두 다리 뒤로 점프, 그대로 팔꿈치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그 상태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상체 올라오셔서 괜찮으신 분들은 허벅지까지 떼어냅니다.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드러내어 손과 발 간격 조정하여 네, 척추 정렬 유지하시고 내 무릎 쭉 펴내어 아랫배와 허벅지 가깝게 유지해줍니다. 호흡 다섯 번. 하나, 둘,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아랫배 안으로 쏙 넣어주시고 시선은 계속 발과 발 사이 바라봅니다. 넷, 다섯, 마시며 시선 손과 손 사이, 두 발 손과 손 사이로 점프, 그대로 등허리 쭉 펴서 테이블 자세 만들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 쏙 넣어 이마 정강이 가까이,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중심 잡아내어 가슴 활짝 열어 시선 손끝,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손 다리 옆으로 돌아와 바른 자세 돌아옵니다. 자, 수리야 나마스카라 A 동작 두 번 다 잘 진행해 주셨나요? 본인 몸에 맞는 동작으로 꾸준히 오랫동안 진행해 주시다 보면 일반 동작까지 쉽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몸이 좀 덜 풀리신 분들은 이 회 이상으로 더 진행해 주셔도 괜찮으세요. 자, 이제는 저희 홈트레이닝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첫 번째 동작으로는 악마의 운동 버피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지방 빼는데 아주 효과적인 전신 운동입니다. 그대로 매트 끝에 서주시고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열어줍니다. 그대로 손은 바닥 짚어오시고 그대로 두 다리를 뒤로 멀리 뻗어서 엉덩이가 올라오지 않게 플랭크 자세로 뛰어줍니다. 그대로 다시 한번 내 발 손 가까이 가져오시고 그대로 일어나줍니다. 혹시라도 층간소음이, 층간소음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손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뻗으셨다가 다시 한번 한 발 한 발 앞으로 돌아와서 상체 올라와 줍니다.
자, 편하신 방법으로 열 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호흡 한 번씩 정리해 줍니다. 자, 다음은 한 발 중심에 도움이 되는 중둔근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두 다리는 모으고 서주시고 손은 허리로 가져와 줍니다. 그대로 상체 앞으로 살짝 숙인 상태 두 무릎 살짝 접어냅니다. 이때 등허리는 말리지 않게 유지해 주시고 오른다리만 옆으로 살짝 뻗어냅니다. 그 상태로 마셨다 내쉬는 호흡에 오른다리 드러냈다 내려오시고 둘, 제자리 열 번, 셋, 제자리, 넷, 제자리 엉덩이 바깥쪽에 힘 들어갈 수 있게 여섯, 제자리, 일곱, 제자리, 여덟, 제자리, 아홉, 제자리, 열, 제자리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반대쪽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살짝 구부려내시고 상체 세워서 등허리 말리지 않은 상태, 턱 빠지지 않게 당겨오시고 왼다리 옆으로 살짝 뻗어냅니다. 이때 다리가 내 엉덩이 뒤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유지하시고 열 번 갈게요. 시작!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혹시라도 한 발 중심이 어려우신 분들은 편한 곳 잡고 그대로 다리 올려내셔도 괜찮으세요. 저희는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복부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발은 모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 세워놓으시고 상체는 뒤로 살짝 기울여줍니다. 여기서 중심 잡히시는 분들은 두 발 바닥에서 살짝 떼어내시고 힘드신 분들은 두 발 바닥에 붙여서 진행해줍니다. 손은 가슴 앞으로 깍지 껴내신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한 번, 그대로 오른쪽 한 번 반복해서 진행해줍니다. 오른쪽, 이때 골반은 최대한 돌아가지 않게 내 상체를 빨래 짜듯이 쥐어짜내서 내 상복근, 하복근, 외복사근, 내복사근, 복부 전체 사용해줍니다. 이렇게 열 번, 하나, 후. 상체가 돌아갈 때 호흡 내쉬어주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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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그 상태 그대로 힘드신 분들은 손 뒤로 가볍게 짚어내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손 앞으로 뻗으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 앞으로 쭉 뻗어냈다가 그대로 복부 조이며 마시며 돌아오시고 둘, 후. 마시고 셋, 후. 제자리 넷, 후. 마시고 다섯, 후. 마시고 여섯, 후. 마시고 일곱, 후. 계속 복부 긴장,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천천히 돌아와서 무릎 접어내시고 손 뒤로 짚어서 한번 허리 긴장 있으신 거 풀어내줍니다. 자, 이 마지막으로 골반 안정화에 도움이 되고 신경 지나가는 부위인 이상근 스트레칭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상태 그대로 내 오른발 먼저 뒤꿈치부터 무릎까지 일자로 유지해 주시고 그 위로 무릎과 뒤꿈치, 무릎과 뒤꿈치가 만날 수 있게 유지해 줍니다. 혹시라도 골반이 모아지신 분들이나 네, 이상근이 뭉쳐 계신 분들은 무릎이 많이 들리실 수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오른손 짚어놓으신 상태에서 들린 무릎만 가볍게 눌러줍니다. 그 상태 그대로 내 엉덩이 골반이 같은 위치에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여기서 내 무릎 눌러낸 상태에서 상체만 바닥으로 가볍게 눌러냅니다. 다섯 카운트만 기다려 주실게요. 호흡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등 말아서 올라와 주시고, 자, 그 상태 그대로 조금 더 안쪽으로 다리를 넣어내서 내 뒤꿈치가 같은 선에 있는지 확인하시고 무릎이 내 가슴 중앙에 맞춰져서 있을 수 있게 만들어냅니다. 이때 발은 움직이지 않게 눌러놓으신 상태, 내 왼다리가 위에 있으면 왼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한 번 더 눌러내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한 번 더 상체 바닥으로 내려와서 내 몸으로 다리 한 번 더 꾹 눌러냅니다. 이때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게 엉덩이 바닥으로 한 번 더 지그시 눌러내시고 다섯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등 말아 고개가 마지막으로 올라와 주시고 반대쪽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왼다리 먼저 뒤꿈치부터 무릎 일자로 유지하시고 오른다리 올려내어 우리 발가락이 앞으로 툭 튀어나와 있는 상태 유지해줍니다. 한 번 더 무릎 편리신 분들은 그대로 무릎만 지그시 눌러서 내 골반 맞춰내시고, 여기서 괜찮으신 분들은 한 번 더 내 다리 움직이지 않게 다리 손으로 눌러낸 상태, 엉덩이 바닥으로 눌러놓으시고 상체 내려와 줍니다. 다섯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등 말아 올라와 주시고, 한 번 더 내 왼다리 안으로 더 깊이 갖고 와서 왼쪽 뒤꿈치가 내 오른쪽 골반에 닿을 수 있게 오른다리도 끌고 와주시고 엉덩이 들었다 놨다 골반 위치, 엉덩이 양쪽 바닥 유지해줍니다. 한 번 더 두 손으로 다리 움직이지 않게 손으로 발 꾹 눌러낸 상태, 한 번 더 내 엉덩이는 떨어지지 않게 상체로 내 다리 꾹 눌러냅니다. 이때 위쪽에 있는 다리 엉덩이 아랫부분이 쭉 늘어날 수 있게 다섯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한 번 더 등 말아 머리가 마지막으로 올라와 줍니다. 그대로 천천히 다리는 풀어내시고, 자, 오늘은 저희 수리야마 마스카라 요가 동작과 집에서 가볍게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동작 진행해 보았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